약점을 파악했습니다. 여기를 살짝 부분이 두드려 가져. 이거나 버거. 간다! 드론 가동. 버무를 부탁합니다. 이거나 모두 뒤로 물러나 주세요. 편수의 도보입니다 놓치지 않겠어요. 분석 완료. 약점을 파악했습니다. 네. 슈트 컴 도착합니다! 뭐야, 아 뭐야, 쟤, 뭐야, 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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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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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들고 이걸로 아픔이 사라질 거예요. 기대요 그래, 아, 응? 이럴 때일수록 심오해. <laughs> 어, 익숙해. 흥미가 있다면 연락해줘. <laughs> 시도를 시작합니다. 아, 시범이다. 너무 많이 나왔다! 이 정도는 달성해야죠.